임금님의 장례 행렬을 떠올려 보면 어떤 장면이 그려지시나요? 아마도 길게 늘어선 행렬, 구성지게 울려 퍼지는 곡소리, 그리고 길가에 엎드려 눈물 흘리는 수많은 백성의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한 나라의 아버지를 잃었으니 온 나라가 슬픔에 잠기는 것이 당연하게 느껴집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만약 그 거대한 장례 행렬 뒤로 그 누구도 진심으로 슬퍼하지 않았다면 어떨까요? 곡소리는 텅 빈 의무감으로 울리고 백성들의 얼굴에는 눈물 대신 무심함과 고단함만이 서려 있었다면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이야기 나눌 시간은 바로 그런 이상하리만치 조용했던 한 임금의 마지막 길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백칠십여 년 전 스물세 살의 젊은 나이로 세상을 떠난 조선의 이십사 대 임금 헌종의 이야기 속으로 조용히 들어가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천팔백사십구 년 여름 창덕궁의 깊은 전각에서 한 젊은 임금이 조용히 숨을 거두었습니다. 스물셋, 이제 막 세상을 제대로 펼쳐볼 나이였습니다. 나라의 공식 기록인 조선왕조실록에는 헌종의 죽음과 그 장례 절차가 아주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국장, 즉 나라의 장례는 정해진 법도에 따라 엄숙하고 성대하게 치러졌습니다. 수많은 관리가 상복을 입고 절을 했고 정해진 시간에 맞춰 곡을 했습니다. 장례 행렬이 궁을 나설 때 그 위엄은 대단했을 겁니다. 하지만 그 장대한 행렬의 이면을 들여다보면 어딘가 이상한 분위기가 감지됩니다. 당시의 기록들을 아무리 살펴보아도 백성들이 임금의 죽음을 애통해했다는 구체적인 묘사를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마치 텅 빈 무대 위에서 배우들만이 정해진 대사를 읊는 연극 같았다고나 할까요? 이 시기를 살았던 한 관리의 기록에는 이런 구절이 남아 있습니다. 나라 질이 날로 그릇되어 가니 한탄스러울 뿐이다. 이는 임금의 죽음에 대한 슬픔이라기보다는 앞날에 대한 막막함과 체념에 가까운 감정이었습니다. 관리들조차 이러했으니 궁궐 밖 백성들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당시 조선 팔도는 극심한 흉년과 전염병으로 신음하고 있었습니다. 천팔백사십 년대 중반부터 이어진 가뭄과 홍수는 백성들의 삶을 벼랑 끝으로 내몰았습니다. 승정원 일기를 보면 지방 곳곳에서 굶주린 백성들이 고향을 등지고 떠돌거나 심지어는 흙을 파먹으며 연명한다는 보고가 빗발치듯 올라왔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먼 궁궐 속 임금의 죽음이 과연 얼마나 큰 슬픔으로 다가왔을까요? 야사, 즉 민간에 떠도는 이야기 속에는 당시의 분위기를 짐작하게 하는 이야기가 하나 전해집니다. 어느 시골 장터에서 사람들이 모여 수군거렸다고 합니다. 새로운 임금님이 들어서면 우리네 세금은 좀 줄어들려나? 그들의 관심은 죽은 임금에 대한 애도가 아니라 당장 내일의 삶을 걱정하는 현실적인 문제에 맞닿아 있었던 겁니다.
그들에게 임금의 죽음은 슬픔의 대상이 아니라 어쩌면 변화의 실낱 같은 희망 혹은 그저 무감각한 또 하나의 소식에 불과했을지 모릅니다. 공식적인 기록의 장엄함과 그 속에 숨겨진 민심의 차가운 온도 차이. 이것이 바로 헌종의 죽음을 둘러싼 가장 큰 미스터리입니다. 그렇다면 왜 한나라의 국왕이 이토록 외로운 죽음을 맞이해야만 했을까요? 그 이유를 찾아가려면 헌종이 살았던 시대의 밥상 위로, 그리고 텅 비어버린 백성들의 곳간으로 시선을 옮겨보아야만 합니다. 이야기를 이해하기 위해 우리는 잠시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헌종 시대의 어느 평범한 하루를 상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먼저 궁궐의 아침입니다. 임금의 수라상에는 전국 각지에서 올라온 귀한 진상품들이 가득 차려졌습니다. 윤기가 흐르는 흰 쌀밥은 물론이고 맛깔스러운 탕과 구이, 신선한 채소로 만든 나물들이 보기 좋게 놓였습니다. 이 음식 하나하나에는 수많은 사람의 땀과 노력이 배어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정작 그 음식을 바친 백성들의 아침은 어떠했을까요? 같은 시각 전라도의 어느 농가 부엌 아궁이에는 불을 뗄 장작조차 변변치 않았습니다. 온 가족이 멀건 죽 한 그릇으로 허기를 겨우 달래면 다행이었습니다. 조선 왕조실록 헌종 십이 년 기록에는 굶주려 떠도는 백성들이 길에 가득하고 굶어 죽는 사람이 서로 잇따랐다라는 구절이 나옵니다. 임금의 화려한 수라상과 멀건 죽 한 그릇조차 감지덕지해야 했던 백성들의 밥상. 이 극명한 차이는 단순히 먹는 것의 문제를 넘어 당시 조선 사회의 깊은 병을 보여주는 상징과도 같았습니다. 이러한 차이는 어디에서 비롯되었을까요? 바로 세금 문제였습니다. 당시 백성들을 가장 고통스럽게 했던 것은 삼정의 문란이라 불리는 세 가지 세금의 폐단이었습니다. 첫째는 땅에 매기는 세금인 전정, 둘째는 군대에 가는 대신 내는 옷감인 군정, 그리고 마지막이 가장 악랄했던 환곡이었습니다. 환곡은 본래 봄에 나라의 곡식을 빌려주었다가 가을에 약간의 이자를 붙여 갚게 하는 백성을 돕기 위한 좋은 제도였습니다. 하지만 헌종시대에 이르러 이 제도는 완전히 변질되고 말았습니다. 지방 관리들은 이자를 터무니없이 높게 매기거나 썩거나 모래가 섞인 곡식을 빌려주고는 갚을 때는 가장 좋은 쌀로 받아냈습니다. 심지어 곡식을 빌려주지도 않고 빌려줬다는 장부를 꾸며 가을에 억지로 갚게 하는 백지징수라는 기막힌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당시 지방의 실정을 기록한 읍지들을 살펴보면 이러한 수탈이 얼마나 체계적이고 잔혹하게 이루어졌는지 알 수 있습니다. 한 마을의 인구가 백 명인데 장부에는 이백 명이 사는 것으로 꾸며 세금을 두 배로 거두는 일이 비일비재했습니다. 갓 태어난 아이에게 군포를 매기는 황구첨정, 이미 세상을 떠난 사람에게 세금을 물리는 백골징포라는 말은 그냥 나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백성들은 뼈가 으스러지도록 일해도 세금을 내고 나면 남는 것이 없었습니다. 정약용 선생이 목민심서에서 그토록 경고했던 백성을 다스리는 근본은 그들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에 있다는 가르침은 공허한 메아리가 된 지 오래였습니다. 임금은 궁궐 깊은 곳에 있었고 백성들의 고통스러운 신음은 그곳까지 닿지 못했습니다. 매일의 생존이 전쟁과도 같았던 백성들에게 얼굴도 모르는 젊은 임금의 죽음이 과연 어떤 의미로 다가왔을까요? 그들에게 국왕이란 존재는 자신들을 보살펴주는 어버이가 아니라 자신들의 고혈을 짜내는 거대한 제도의 맨 꼭대기에 있는 상징일 뿐이었을지도 모릅니다. 백성들의 삶이 이토록 피폐해져 갈 때, 그렇다면 젊은 임금 헌종은 대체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여덟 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왕위에 오른 헌종의 삶은 어쩌면 처음부터 그의 것이 아니었을지도 모릅니다. 당시 조선의 조정은 임금의 외할아버지 집안인 안동 김씨와 할머니의 집안인 풍양조씨 세력이 서로 권력을 차지하기 위해 치열하게 다투는 세도 정치의 한복판에 있었습니다. 헌종은 이 거대한 권력 다툼 속에서 외로운 허수아비나 다름없었습니다. 매일 아침 조회에 나가 신하들을 만나도 오고 가는 이야기의 대부분은 특정 가문의 이익을 위한 것들이었습니다. 승정원 일기를 살펴보면 중요한 벼슬자리에 특정 가문 출신 인물들이 집중적으로 임명되는 모습이 자주 보입니다. 헌종이 자신의 뜻을 펼치려 해도 막강한 세력을 등에 업은 신하들의 반대에 부딪히기 일쑤였습니다. 예를 들어 헌종이 굶주리는 백성을 구제하기 위한 정책을 논의하자고 하면 세도 가문 출신의 신하들은 국고가 비어 어렵습니다라고 말하면서도 정작 자신들의 가문과 관련된 일에는 막대한 나랏돈을 쓰는 것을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왕의 권위는 땅에 떨어졌고 나라실은 몇몇 가문의 손에 의해 좌지우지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린 임금이 할 수 있는 일은 많지 않았습니다. 정치에 대한 무력감과 환멸이 깊어지면서 헌종은 점차 다른 곳으로 눈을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화려한 궁중생활과 자신만의 공간을 꾸미는 일이었습니다. 특히 헌종은 후궁이었던 경빈 김씨를 무척 아꼈다고 전해집니다. 그는 경빈 김씨를 위해 창덕궁 안에 낙선재라는 아름다운 건물을 지어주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창덕궁에 가면 볼 수 있는 단아하고 아름다운 낙선재. 그곳은 헌종이 정치의 시름을 잊고 잠시나마 행복을 누렸던 유일한 공간이었을 겁니다. 궁궐지 기록에 따르면 낙선재는 단청을 하지 않아 소박하면서도 세련된 조형미를 자랑하는 건물로 묘사됩니다. 하지만 이 아름다운 건물 하나를 짓기 위해 얼마나 많은 백성의 눈물이 필요했을까요? 나라 곳간은 텅 비어가고 백성들은 굶주림에 쓰러져 가는데 궁궐 안에서는 새로운 건물을 짓는 망치 소리가 울려 퍼지고 있었던 겁니다.
백성들의 눈에 비친 헌종의 모습은 자신들의 고통을 외면한 채 개인적인 즐거움에만 몰두하는 무책임한 군주로 보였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헌종의 마음속 깊은 곳에는 세도 정치에 대한 좌절감과 외로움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벼랑 끝에 내몰린 백성들에게 임금의 개인적인 고뇌를 헤아릴 여유는 없었습니다. 그들에게 보이는 것은 오직 냉혹한 현실뿐이었습니다. 헌종의 마음이 점점 더 궁궐 안으로 자신만의 세계로 향하고 있을 때 궁궐 밖의 세상은 어떻게 변해가고 있었을까요? 조선 사회의 근간을 이루던 신분 질서가 서서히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본래 조선은 양반, 중인, 상민, 천민으로 나뉘는 엄격한 신분제 사회였습니다. 하지만 헌종시대에 이르러 돈이 이 신분의 벽을 허무는 기이한 현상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세도 정치 아래에서 부정부패가 만연하면서 돈만 있으면 벼슬을 사고 팔 수 있게 된 겁니다. 이를 매관매직이라고 합니다. 조선 왕조실록에도 돈으로 벼슬을 사는 폐단이 극에 달했다고 개탄하는 신하의 상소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상민 출신의 부자가 돈으로 양반 신분을 사고 심지어는 지방의 수령 자리까지 꿰차는 일이 비일비재했습니다. 이렇게 돈으로 벼슬을 산 사람들은 어떻게 행동했을까요? 그들은 자신이 투자한 돈을 회수하고 더 큰 이익을 남기기 위해 백성들을 더욱 혹독하게 수탈했습니다. 세금은 끝없이 올랐고 억울한 일을 당해도 돈 없는 백성들은 하소연할 곳조차 없었습니다. 평생 성실하게 농사만 짓던 사람들은 하루아침에 땅을 빼앗기고 빚더미에 올라앉았습니다. 반면 권력과 결탁한 상인들은 부를 축적하며 새로운 지배층으로 떠올랐습니다. 양반은 더 이상 존경의 대상이 아니었고 나라는 공정한 규칙 대신 돈의 논리로 움직이는 거대한 시장판처럼 변해갔습니다. 이런 혼란 속에서 백성들의 마음속에는 깊은 불신과 분노가 쌓여갔습니다. 당시 지식인들이 남긴 문집들을 보면 이러한 세태를 한탄하는 글들이 많이 보입니다. 하늘의 이치는 간데없고 오직 재물만이 판을 치는 세상이 되었다. 그들은 유교적 이상 국가의 몰락을 지켜보며 절망했습니다. 백성들은 자신들을 지켜주어야 할 나라가 오히려 자신들을 억압하고 착취하는 존재가 되었다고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백성들의 분노는 조용히 하지만 무섭게 응축되고 있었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억압을 견디다 못한 백성들이 무리를 지어 관아를 습격하는 사건들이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훗날 일어날 거대한 민란의 전조와도 같은 움직임이었습니다.
임금의 권위가 땅에 떨어지고 사회의 기강이 무너지고 백성들의 분노가 들끓는 시대. 이것이 바로 헌종이 다스렸던 조선의 진짜 모습이었습니다. 과연 이런 상황에서 그 누구에게 임금의 죽음을 진심으로 슬퍼하라고 말할 수 있었을까요? 백성들의 마음은 이미 오래전에 조정을 그리고 임금을 떠나 있었던 건 아닐까요? 백성들의 마음이 조정을 떠나가고 있을 때 그 마음을 되돌릴 마지막 기회는 없었을까요? 안타깝게도 헌종 시대의 조정은 그런 기회를 스스로 걷어차 버리고 말았습니다. 천팔백사십오 년 헌종의 나이 열아홉 되던 해에 조선 사회를 뒤흔드는 큰 사건이 하나 터집니다. 바로 김대건이라는 젊은이가 조선 땅에 몰래 들어오다 체포된 사건입니다. 김대건은 조선인 최초의 천주교 신부였습니다. 당시 조선은 천주교를 나라의 질서를 어지럽히는 사악한 종교, 즉 사악으로 규정하고 엄하게 금지하고 있었습니다. 조정 대신들은 김대건 신부를 포함한 천주교 신자들을 즉시 처형하여 서양 세력의 위협을 막고 흐트러진 민심을 바로잡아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 사건은 당시 집권 세력이었던 풍양조씨에게는 좋은 기회였습니다. 그들은 천주교 탄압을 명분으로 내세워 반대 세력을 숙청하고 자신들의 권력을 더욱 공고히 하려 했습니다. 조선 왕조실록 헌종 십이 년의 기록을 보면 김대건 신부를 신문하는 과정과 그를 따르던 신자들을 잡아들이는 모습이 상세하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결국 김대건 신부는 새남터에서 순교했고 수많은 천주교 신자가 목숨을 잃거나 유배를 떠나야 했습니다. 이를 병오박해라고 부릅니다. 지배층의 입장에서 이 사건은 나라의 기강을 바로 세운 쾌거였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 이 사건은 변화의 가능성을 품고 있던 새로운 사상을 폭력으로 짓밟은 일이기도 했습니다. 당시 천주교는 하느님 앞에서는 모두가 평등하다는 가르침을 전파하고 있었습니다. 신분의 차별과 부패한 권력에 고통받던 백성들 중 일부는 이 새로운 사상에서 희망을 보기도 했습니다. 물론 헌종이 이 모든 결정을 주도한 것은 아니었을 겁니다. 그는 여전히 세도 가문의 그늘 아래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헌종의 이름으로 내려진 이 결정은 절망에 빠진 백성들에게 또 하나의 상처를 남겼습니다. 나라는 백성의 고통을 해결해 주기는커녕 그들이 위안을 얻으려 했던 작은 믿음마저 빼앗아갔습니다. 이런 일련의 사건들을 겪으며 백성들의 마음속에는 이 나라는 더 이상 희망이 없다는 체념이 깊게 자리 잡았을 겁니다. 야사에 따르면 병오박해 당시 한 늙은 농부가 하늘을 보며 이렇게 탄식했다고 합니다. 있는 자들은 저희들끼리 다 해먹고 없는 것들은 믿는 것마저 빼앗아가는구나. 이런 세상에 하늘이 무심치 않다면 언젠가는 큰 벌이 내릴 게다. 이 탄식은 비단 한 농부만의 목소리가 아니었을 겁니다.
그것은 헌종 시대를 살아갔던 수많은 백성의 억눌린 절규와도 같았습니다. 나라 안의 상황이 이토록 절망적으로 흘러갈 때 조선을 둘러싼 바깥 세상은 빠르게 변하고 있었습니다. 헌종이 재위하던 십구 세기 중반은 서양의 여러 나라들이 배를 타고 아시아로 몰려오던 시기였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물건을 팔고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기 위해 아시아 국가들의 문을 두드렸습니다. 이 배들을 이양선, 즉 모양이 이상한 배라고 불렀습니다. 조선 왕조실록 헌종실록에는 이 이양선이 조선의 바닷가에 나타나 조정을 긴장시켰다는 기록이 여러 차례 등장합니다. 천팔백사십오 년에는 영국 군함 사마랑호가 제주도와 남해안 일대를 측량하며 돌아다녔고, 이듬해에는 프랑스 함대가 충청도 해안에 나타나 지난 기해박해 때 희생된 프랑스 선교사들의 죽음에 대해 항의하는 서신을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이양선의 출현은 조선 조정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들은 이 낯선 배들을 단순한 위협으로만 간주했습니다. 저들을 막아야 한다. 나라의 문을 굳게 걸어 잠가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았습니다. 하지만 당시 세계의 흐름을 읽고 있던 일부 지식인들은 생각이 달랐습니다. 그들은 이양선이 가져온 새로운 문물과 기술을 받아들여 나라를 부강하게 만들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추사 김정희와 교류했던 역관 오경석 같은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청나라를 오가며 서양의 발전된 모습을 직접 목격했고, 조선도 더 이상 문을 닫고 있어서는 안 된다는 위기의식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목소리는 권력을 쥔 세도 가문의 귀에 들리지 않았습니다. 세도 가문에게 중요한 것은 세상의 변화가 아니라 자신들의 권력을 유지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변화를 두려워했고 새로운 사상이나 문물이 들어와 자신들의 기득권을 위협하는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결국 조선은 변화의 기회를 놓치고 더욱 깊은 고립의 길로 들어서게 됩니다. 만약 헌종에게 강력한 왕권이 있었고 바깥 세상에 대한 열린 시각이 있었다면 어땠을까요? 만약 그가 이양선이 가져온 충격을 나라를 개혁하는 기회로 삼았다면 조선의 역사는 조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갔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헌종은 세도 정치라는 감옥에 갇혀 있었고 조선은 거대한 파도 앞에서 문을 걸어 잠근 낡은 배와 같은 신세였습니다. 밖에서는 폭풍우가 몰아치고 안에서는 배의 밑바닥부터 썩어 들어가고 있는 상황. 이 위태로운 배의 선장이었던 헌종의 죽음은 어쩌면 이미 예견된 비극의 한 장면에 불과했는지도 모릅니다. 천팔백사십구 년 여름 스물세 살의 헌종이 후사도 없이 세상을 떠나자 조정은 그야말로 발칵 뒤집혔습니다. 슬픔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다음 왕위를 누가 이을 것인가 하는 아주 현실적이고 냉정한 문제 때문이었습니다. 왕이 세상을 떠났으니 법도에 따라 왕실의 가장 큰 어른이었던 순원왕후 김씨, 즉 헌종의 할머니가 다음 왕을 지명할 권한을 갖게 되었습니다. 순원왕후는 바로 당대 최고의 권력 가문이었던 안동 김씨 집안의 인물이었습니다. 안동 김씨 세력에게 헌종의 죽음은 슬픔이 아니라 자신들의 권력을 더욱 굳건히 할 절호의 기회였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말을 잘 들을 허수아비 같은 새로운 왕을 찾아 나섰습니다. 그들의 눈에 들어온 인물이 있었습니다. 강화도에 살고 있던 이원범이라는 평범한 청년이었습니다. 그는 비록 몰락한 왕족의 후손이었지만 어려서 아버지를 잃고 형과 함께 농사를 지으며 어렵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글공부도 제대로 하지 못해 자신의 이름 석자를 겨우 쓸 정도였다고 전해집니다. 안동 김씨 세력에게 이원범은 그야말로 완벽한 후보였습니다. 배운 것이 없어 다루기 쉽고 정치적 기반도 전혀 없어 자신들에게 의지할 수밖에 없을 테니 말입니다. 순원왕후는 즉시 사람을 보내 강화도에 있던 이원범을 궁으로 불러들였습니다. 야사에 따르면 자신을 데리러 온 행렬을 보고 겁을 먹은 이원범이 관아의 핍박을 피해 이리저리 도망 다녔다는 웃지 못할 이야기도 전해집니다. 결국 궁으로 들어온 이원범은 하루아침에 조선의 이십오 대 임금 철종으로 즉위하게 됩니다. 헌종의 장례가 채 끝나기도 전에 조정은 새로운 왕을 맞이할 준비로 분주했습니다. 죽은 왕에 대한 애도는 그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오직 앞으로 펼쳐질 새로운 권력판을 짜기 위한 계산만이 가득했습니다. 조선 왕조실록 철종 즉위년 기록에는 대왕 대비였던 순원 왕후가 어린 철종을 대신해 정사를 돌보는 수렴청정을 시작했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는 안동 김씨 가문이 이제 아무런 거리낌 없이 공식적으로 나라의 권력을 장악했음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헌종의 죽음은 한 시대의 끝이 아니라 세도 정치라는 어두운 터널이 더욱 깊어지는 시작점이었던 셈입니다. 백성들은 굶주림 속에서 신음하고 지식인들은 절망하며 관리들은 권력의 향방에만 촉각을 곤두세우는 세상. 그 누구도 진심으로 슬퍼하지 않았던 헌종의 장례식은 이처럼 희망을 잃어버린 시대의 모습을 고스란히 보여주는 쓸쓸한 풍경화였습니다. 이제 헌종의 조용했던 장례식, 그 이유가 조금씩 선명해지는 듯합니다. 임금의 죽음 앞에 온 나라가 침묵했던 이유는 어느 한 가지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헌종 개인이 싫고 좋음의 문제를 넘어 그가 살았던 시대의 모든 모순과 아픔이 응축된 결과였습니다. 백성들에게 헌종은 구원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삶을 옥죄는 세금과 수탈, 그 거대한 제도의 정점에 있는 상징이었습니다.
하루하루의 생존이 버거웠던 그들에게 임금의 죽음은 먼 나라 이야기처럼 공허하게 들렸을 겁니다. 조정의 신하들에게 헌종은 충성을 바칠 군주가 아니었습니다. 자신들의 가문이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내세웠던 언제든 교체 가능한 도구에 가까웠습니다. 그의 죽음은 슬픔이 아닌 새로운 권력 투쟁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을 뿐입니다. 그리고 헌종 자신에게 조선은 자신의 뜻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왕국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태어날 때부터 세도 가문이라는 보이지 않는 감옥에 갇힌 죄수와 같았습니다. 정치적 무력감 속에서 그가 택한 것은 현실로부터의 도피였고, 이는 결과적으로 백성들의 삶을 더욱 외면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물론 역사에 만약은 없지만 한 번쯤 생각해 보게 됩니다. 만약 헌종이 조금 더 강한 의지를 가진 군주였다면, 만약 그에게 백성의 목소리에 귀 기울일 기회가 주어졌다면, 만약 그를 보좌하는 충신들이 있었다면 역사는 달라졌을까요? 하지만 헌종은 그 모든 만약을 비껴간 채 스물셋의 젊은 나이로 역사의 뒤안길로 쓸쓸히 사라져갔습니다. 한 사람의 죽음이 이토록 조용했다는 것은 역으로 그 사회가 얼마나 시끄럽고 고통스러운 신음으로 가득 차 있었는지를 보여줍니다. 헌종의 죽음을 아무도 슬퍼하지 않은 이유는 당시 조선 땅의 거의 모든 사람이 각자의 이유로 너무나 아프고 힘들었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헌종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한 가지 묵직한 질문을 던집니다. 한 시대의 지도자와 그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 사이의 신뢰가 무너졌을 때 그 공동체는 과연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헌종의 텅 빈 장례 행렬은 백칠십여 년이 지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긴 여운을 남기고 있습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남으셨다면 친구와 가족 그리고 지인에게 함께 전해주세요. 오늘도 역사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또 다른 감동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